오늘 본문은 다윗이 현재 전쟁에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다윗이 본문을 기록할 당시 구체적인 상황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학자들은 다윗이 암몬과 아람 연합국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사건을 배경으로 하여 지은 시라고 추측합니다. 다윗은 본문에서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 묵상하고 찬양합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을 묵상하고요. 이번에 도와주셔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묵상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도와주실 하나님에 대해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다윗이 찬양하라고 권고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윗이 찬양하는 하나님은 일어나시는 분이십니다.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여기서 일어난다는 표현은요, 앉아있다가 일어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의지를 가지고 당신의 백성의 삶에 개입하셔서 일해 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나갈 때마다 늘 하나님께 간구하던 기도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 일어나 주시옵소서라는 간구입니다. 우리 민수기 10장 35절 말씀 볼까요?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이 기도는 하나님 우리 전쟁에 개입해 주셔서 우리를 꼭 도와주시옵소서라는 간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의 성패는 자신들의 힘과 능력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에 달린 것이라 믿었기 때문에 늘 전쟁을 시작할 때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철저히 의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보다 앞서 나가셔서 전쟁의 승리를 준비해 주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 일어나 주세요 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스라엘에게 승리와 그로 인한 기쁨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앞으로의 전쟁에서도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일하시고 그들에게 기쁨 주실 것을 믿음으로 선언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이 찬양하는 하나님은요, 약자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5절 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고아와 과부는 당시 가장 약한 자들, 소외당하는 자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 같은 약자들, 소외당하는 사람들, 억압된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도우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압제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돕고 구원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굶주릴 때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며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도 대적들이 그들을 공격할 때 하나님은 약한 이스라엘을 도와주셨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약하고 압제당한 이스라엘을 도와주신 하나님을 7절부터 14절에 이르기까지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다윗이 찬양하는 하나님은요, 날마다 짐을 대신 져주시는 하나님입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다윗이 수많은 대적들로 인해서 늘 죽음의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늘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다윗에게 있어 가장 큰 짐은 원수와 대적들이었는데요. 그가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할 때마다, 그 짐을 맡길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늘 그를 도우시고 원수를 심판하셨습니다. 20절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트리시리로다. 하나님은 이렇게 다윗에게 원수와 대적이라는 무거운 짐을 깨트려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이스라엘이 인생에서 겪는 모든 어려움과 고난의 짐을 날마다 대신 져주시며 해결해 주셨습니다. 날마다 짐을 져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앞으로도 모든 대적을 하나님께서 무찔러 주실 것이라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과거부터 현재까지 다윗과 이스라엘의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은 그들의 삶에 개입해서 그들을 도우시는 일어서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셨던 약자의 하나님이시며 그들의 짐을 대신 지시고 그들을 모든 문제에서 구원해 주시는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이렇게 그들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4절도 26절도 32절도 35절도 다윗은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데요. 그 중에 대표로 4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찬양하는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일어나셔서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약자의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짐을 대신 져주시고 모든 문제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분이라면 우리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첫째는 우리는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우리보다 앞서가시고 우리를 도와달라 간구해야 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어떤 일을 할 때 늘 하나님께 도와달라 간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내 삶에 개입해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십시오. 둘째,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린 너무 연약하여 늘 넘어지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 기도하고 늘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해야 합니다. 셋째, 끝으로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모든 문제에서 자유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모든 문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겁니다. 꼭 일어나셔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여러분 되십시오. 그리고 늘 그 놀랍고 감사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일어나셔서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우리를 도와주소서. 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소서. 늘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고 우리를 모든 것에서 자유케 하소서. 그리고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결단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